성경 공작실! 오늘의 이야기는 노아의 방주입니다. 자, 그럼 시작! 오늘의 재료는 간단히 색종이만 준비해주세요. 색종이의 길이는 조금씩 다 달라요. 먼저 방주의 몸통을 만들어 볼까요? 가로 이십 센티미터, 세로 십오인 색종이로 접을 거예요. 색종이를 사등분 하듯 중앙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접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 각 모서리 부분을 중앙선에 맞춰 삼각으로 접어줍니다. 튼튼한 방주 몸통이 완성됐어요. 이번에는 방주의 난간을 만들어 볼게요. 가로 이십 센티미터, 세로 칠 점 오 센티미터의 종이를 몸통처럼 중앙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접어줍니다. 그리고 각 모서리를 한쪽만 접어줍니다. 동물들이 배 밖을 볼 수 있는 배 난간도 완성됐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방주의 머리를 만들 차례입니다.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를 반을 접은 뒤 한 번 더 접고 한쪽 부분을 중앙선에 맞춰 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 삼각 모양이 되게 눌러 접으세요. 커다란 창문이 만들어졌죠? 뒤집어서 반대쪽을 삼각으로 접으면 방주의 머리 부분도 완성됐어요. 이제 정성 들여 접었던 방주의 몸통, 난간, 머리 부분을 풀로 붙여줍니다. 노아의 방주 완성! 노아와 동물들을 홍수에서 안전하게 지켜준 방주 이야기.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세요. 아, 목사님, 이거 제 배예요.
네.
제가 만들었어요. 내리세요.
저도 이 배에 꼭 타고 싶다고요.
어, 제가 힘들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내리세요.
허민 씨, 주일 빠진 적 없고 거짓말한 적 없어요?
네? 있죠?
그러면 자격 없어요. 내리세요.
그럼 목사님은 뭐 요즘에 거짓말하고 뭐 교회 안 나가고 막 그런 적 단 한 번도 이만큼도 조금도 없어요?
네.